오늘은 투어 가는 날인데 얼굴에는 햇빛 알러지 때문에 좀 뭐가 났어요. 그리고 일단 페더데일 동물원 먼저 가는 중. 무슨 동물인지 잘 기억이 안 나네. 요건 미니 캥거루 같은 건데 안에 애기가 있었어요. 엄청 작은데. 새들도 엄청 많고 코알라. 여기 동물원은 근데 코알라 만질 수는 없어요.
아, 쳐다본다. 안녕.
얘는 참새 같은 앤가 봐요. 가까이 가도 안 도망가요. 비둘기처럼. 완전 큰 고슴도치. 고슴도치 맞나?
여긴 진돗개가 사는 곳인가?
딩고라고 써 있었는데 없었어요. 진돗개인가 진짜? 아니 여기 있는 캥거루들은 야생에 사는 애들이 아니어서 그런지 근육맨이 없더라고요. 이 동물원에 먹이주기 체험도 있는데 저는 굳이 안 했어요. 왜냐면 얘네가 배불러서 잘 안 먹는다고. <laughs> 얘는 돼지인가 뭔가? 새장에 안에도 직접 들어올 수도 있어요, 여기는. 그리고 이 눈 까만 애 있죠? 얘가 막 괴롭힘 당하는 거예요. 봐봐요.
눈빛부터가 달라 둘이. <laughs> 눈빛 뭐야? 얘는 쥐인가 뭔가. 이제 동물원 다 보고 블루마운틴 가는 중이에요. 기사님이 재밌는 얘기 해주심. 근데 기사님이 말씀하시면 바로 잠이 와요. 자장가예요, 거의. 여기는 유칼립투스에서 나오는 뭔가 때문에 저렇게 파랗게 보여서 블루마운틴이래요. 그리고 돌에 이렇게 낙서도 엄청 많아요. 다 보고 이제 세자매 봉인가? 거기에 갔었는데 그냥 산이길래 주변 돌아다녀 봤는데 이렇게 야생 앵무새가 엄청 많은 거예요. 어떤 외국인 분은 사과 같은 거 주고 있었어요. 이제 근처에서 밥 먹고 밤에 별 보면서 사진 찍었는데 일단 저는 트립닷컴으로 예약해서 갔었거든요. 혼자 갔는데 그래도 기사님이 엄청 잘 챙겨주시고 계속 사진 찍어주시고 해가지고 재밌게 놀았어요. 그리고 같이 이렇게 팀 되신 분들도 다 나이대도 저랑 비슷하고 커플이거나 혼자 오거나 해가지고 분위기도 엄청 좋고 진짜 알찬 하루였다. 엄청 추웠는데 이렇게 완전 두꺼운 담요도 다 준비해서 와주셔가지고 되게 좋았어요. 마지막에 코알라 이거 집게인데 요것도 하나씩 선물로 주셨어요. 짠!